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전자제품 대기업 회사에 다니고 있는 30대 초반의 남자입니다. 저는 회사에서 제품 개발을 하고 있는 연구원입니다. 저희 회사는 업무량도 많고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은 회사이지만 그만큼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급여도 높은 회사로 유명한 곳입니다. 저는 대학교 졸업 후 바로 이곳에 취직을 하게 되었고 사회생활을 막 시작하게 되면서 사람들과의 대인관계도 점차 배우게 되었고 연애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일한 만큼 번 돈으로 저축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부모님의 도움으로 서울에 있는 한 아파트를 계약하게 되었는데 사실 저희 부모님이 요식업을 하시는 분들이신데 최근 프랜차이즈로 더욱 잘 되고 계셔서 저는 부모님 도움을 받아서 아파트며 고급 외제차며 많은 것들을 남들보다 빨리 누릴 수 있었습니다. 제가 대학교 다닐 때까지만 해도 뚱뚱한 몸집에 뿔테안경 플러스 극소심한 성격과 더불어 남들과 대화하고 노는 것에 흥미를 느끼지 못했던 저였기에 여자친구를 사귄 적도 없었고 학교를 마치면 늘 집으로 향했던 저였습니다. 그래서 늘 혼자 지내는 일상뿐이었습니다. 학과 공부에 집중하다 보면 자신을 꾸밀 시간과 여유도 되지 않았고 시간이 좀 난다 싶어도 저는 어릴 적부터 늘 외모에는 관심밖이었기 때문에 제 자신을 꾸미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그때까지 저에게 다가오는 여자는 한 명도 없었었고 저는 제 외모에도 자신감이 없었기 때문에 여자를 만나는 일은 상상 속에서만 가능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랬던 저인데 회사에 취직하고 나서 엄청난 업무량에 살이 빠지더라고요. 처음으로 본 저의 날렵한 인상에 저도 어색했는데 그 후부터는 남들이 저에게 대하는 게 조금씩 달라지더라고요. 뭐랄까? 좀 더 친절하게 대하는 것 같았습니다. 여자들도 말을 좀 더 시켰고요. 저는 태어나서 처음 느끼는 그런 관심들에 묘한 기쁨을 느꼈고 헬스장을 등록해서 회사 일이 바쁨에도 불구하고 점심시간이나 퇴근 시간을 활용해서 몸도 다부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시작하다 보니 안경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안경을 벗고 운동을 종종 했었는데 세상에 난생 처음 여자에게 번호도 따보았습니다.
살 빠지고 몸도 좋아지고 안경도 벗으니 제가 거울을 보아도 딴 사람이 서 있는 것 같았습니다. 멋지더라고요. 그 후 저는 헬스장에서 만난 여자와 처음으로 사귀다가 얼마 뒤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쁘장한 여자와 사귀게 되면 좋을 줄만 알았는데 성격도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애교있고 운동도 좋아한 활기찬 성격의 그녀였었는데 친구들과 술도 좋아했던 여자였습니다. 혼자 조용히 지내는 걸 좋아하던 제 성향과 맞지 않았어서 저는 그녀의 행동과 노는 데에 불만이 늘어났었고 그녀는 저를 이해 못해주는 속 좁은 남자라 치부하며 그렇게 저희는 자주 싸우게 되었고 곧이어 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전 성격 같았으면 감정에 푹 빠져 늘 괴로워만 하였을 저였을 텐데 사는 게 바빠서 그런 걸까요? 아님 주변에 제게 관심 가져주는 여자들이 꽤나 있어서 그랬던 걸까요? 처음 겪는 이별에도 저는 그다지 아프지 않았고 바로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얼마 뒤 저는 회사에서 한 남자 동기가 다른 부서의 여자 사원이 제게 관심이 있다며 연락처를 줘도 되냐고 물어봤습니다. 저는 그 여자 사원의 사진을 보았고 괜찮아 보여서 서로 만나다가 두 번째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첫 번째 사귀었던 전 여자친구와는 다르게 여성스럽고 조용한 성격의 여자였습니다. 조용히 회사에서 하리라고 쉬는 날이면 저에게 음식도 만들어서 주고 천상 여자였습니다. 저도 그녀에게 호감을 느꼈고 그렇게 잘 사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말 오후 제가 살고 있는 집에 여자친구가 놀러와서 같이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같이 영화도 보고 있다가 볼일이 마려워서 저는 화장실로 갔었습니다. 볼일을 보고 나오는데 여자친구의 표정이 안 좋더라고요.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핸드폰 좀 봐보라면서 제 폰을 주더라고요. 보니까 제 부서의 다른 여자에게 주말 잘 보내고 있냐고 톡이 와 있었는데 애교있게 장난치고 하트까지 넣은 거 가지고 뭐라 한 거였습니다. 저는 말도 없이 제 핸드폰을 본 그녀에게 화가 났고 사귀지도 않고 그냥 동료일 뿐이고 친해서 그랬는데 따지니까 기분 나쁘다고 했습니다. 평소 얌전했던 그녀인데 갑자기 큰 소리를 치더니 갑자기 주변의 여자들과 연락을 끊지 않으면 헤어지자는 거였습니다.
저는 여자친구가 싫지는 않았지만 너무 몰아세우고 화를 내는 거에 화가 치밀어서 짜증나니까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두 번째 이별을 하게 되었고 저번처럼 그다지 이별에 대해 힘든 것도 못 느꼈습니다. 왜냐면 저를 좋아해주는 여자들은 주변에 많이 있으니까요. 그렇게 예전과는 다르게 여자들에게도 마음대로 행동하고 자신감을 넘어 자만을 하게 된 저였습니다. 얼마 후 점심시간에 밥을 먹고 이 닦고 와서 제자리에 온 후 잠시 쉬고 있는데 초등학교 동창인 녀석의 연락이 왔습니다. 친구들과 친하게 잘 지내지도 않았었지만 유일하게 종종 연락을 해주던 친구였는데 그 친구는 최근 제 변화된 모습을 보고 여자를 많이 소개시켜주곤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제가 여자친구가 있었어서 소개받을 일이 없었습니다. 그 친구는 초등학교 동창회가 있다며 저에게 같이 가자고 했습니다. 저는 관심이 없었어서 안 가려고 했는데 그곳에 제가 좋아했었던 지희가 온다며 꼭 같이 가보자 했습니다. 지희는 제가 5학년 때 반장이었던 애인데 동글동글 큰 눈에 늘 환하게 웃어줬던 미소가 예쁜 아이였었습니다. 처음으로 설레임을 가져다준 사람이었었는데 저의 뚱뚱한 외모와 자신감 없는 성격에 그녀와 말도 제대로 한 기억이 없네요. 6학년에 올라갈 즈음 그녀는 아버지의 회사 이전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고 그 후 그녀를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릴 적 기억에 가슴이 콩닥됐었고 저의 변화된 모습을 보면 지희가 어떻게 대할까 궁금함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친구와 같이 동창회에 가기로 했습니다. 사회에 나오면서부터 당당한 성격으로 변한 저인데도 지희를 볼 생각에 자꾸 떨리더라고요. 곧이어 친구들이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했고 지희도 볼 수 있었습니다. 여전히 지희는 환한 미소와 함께